네, 주현미 선생님의 주왕산입니다. 와서 보면 압니다. 하늘이 빚은 신비를 경상북도 정송에 우뚝 서 있는 하늘 아래 멋있는 주왕산, 계절마다 색다른 옷을 갈아입고 여러분을 기다리는 산, 한번 와보면 잊지 못하고 여기저기 사랑 많는 산, 시루봉과 박수대와 명품바위가 여러분을 기다리는 주왕산. 따라와서 보면 압니다. 하늘이 빚은 신비를 경상북도 정송에 우뚝 서 있는 하늘 아래 멋있는 주왕산, 계절마다 색다른 옷을 갈아입고 여러분을 기다리는 산, 한번 와보면 잊지 못하고 두 번 세 번 다시 찾는 산, 용추폭포, 절구폭포, 용연폭포가 여러분을 기다리는 주왕산, 주왕산으로 놀러오세요. 네, 제가 예, 주왕산의 노래를 불렀는데요. 제가 뭐 잘 불렀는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좀 네이버에 들어가 가지고 예, 주왕산이라고 잠시 검색을 해봤는데요. 어, 주왕산, 네, 음, 어, 고도가 칠백이십이 미터이고요. 네, 어, 주소는 경, 경북 청송군 주왕산면 공원길 백육십구 다시 칠 번지로 나와 있습니다. 네, 어, 이게 지금, 어, 이게 지금 뭐죠? 예, 주왕산, 예, 여기 보니까는 하산이 만들고 시간이 조각한 산이라고 또 네이버에 나와 있고요. 예, 음, 음, 내가 쭉 한번 읽어 드릴게요. 네. 어, 다 읽어보지 못하고, 네, 어, 뭐, 이거 뭐, 여러분들도 뭐 네이버에 들어가갖고 뭐 주왕산이라고 쳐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뭐 제가 막 요, 딱, 요, 딱 너무 또 길면 여러분들이 지루하니까 요 딱 첫 소절만 딱 한, 한 읽어볼게요. 우리나라의 앙치표점에 해당하는 주왕산은 백두대간의 산줄기가 태백산맥을 타고 내려오면서 금강산, 설악산, 오대산, 두타산, 태백산을 지나 남으로 내려가다가 경상북도 동부의 중앙인 청송군 부동면에 만들어 놓은 명산이다. 낙동정맥의 중간에 위치한 주왕산은 청송군과 영덕군에 결, 걸쳐있는 어, 진산으로 북으로는 멀리 영양의 일월산, 남으로는 영천의 보현산이 있을 뿐 주변에는 이렇다 할 높이 산지가 없어서 산세가 더욱 웅장하고 험준하게 보인다. 특히 주왕산 일대의 암봉들과 기암절벽은 웅장하면서도 수려한 경관으로 일찍이 조선 팔경이 제육 경으로 뽑힐 만큼 뛰어난 지형경관을 자랑하였다. 주왕산에 이렇듯 큰 암봉들이 협곡을 이루어 절경을 만들게 된 것은 과거 지질시대에 거듭된 화산폭발 때문이다. 이 산의 암질은 화산폭발 시 고온의 화산재가 용암처럼 흘러내려 꽂은 바위인 희유, 희류옹해암으로서 수차례 폭발이 거듭되면서 겹겹이 쌓여 현재의 높은 절벽과 암봉을 이루게 된 것이다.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어, 예, 등산을 좋아하신 분들은 뭐, 뭐, 예, 뭐, 뭐 저는 뭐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뭐, 주- 저는 뭐 등산이 취미 아니라서, 예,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예, 뭐, 뭐, 등산이 취미이신 분들은, 예, 주왕산도 한번, 음, 가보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